하나 둘 그러나 시간이 지나도 아물지 않는 일들이 있지 내가 날 온전히 사랑하지 못해서 마음이가 속에 마주친 얼굴이 어색해서 습관처럼 조용히 눈을 감아 밤이 되면 서둘러 내일로 가고 싶어 수많은 소원 아래 매일 다른 꿈을 꾸더 그러나 그렇게. 오랜 시간 겨우 내가 되려고 와 봤던 걸까? 사이는 하루만큼 더 멀어져, 우리는 라에 할수 없을 것 같아. 나 지지 않을 것 같아.